안녕하세요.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18장 24절에서 33절입니다. 24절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는데 파수꾼이 성벽과 성문 위 지붕에 올라갔다가 한 사람이 혼자 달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앉아 있는데 라는 동사를 보면 다윗이 줄곧 계속해서 앉아 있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당시 마하나임 성은 적이 외문을 돌파하더라도 안쪽에서 이를 막아 수비할 수 있도록 이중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바로 그 성벽의 외문과 내문 사이의 뜰에 앉아 전쟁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이런 모습은 엘리 제사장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제사장 엘리가 길곁 자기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다가 이스라엘의 패전 소식과 아들들의 전사 소식을 들었듯이 다윗 또한 두 문 사이에 앉아있다 아들의 전사 소식을 접할 것이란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성문 위 지붕에 올라갔다 한 사람을 보았다는 구절은 다윗이 지붕 위를 거닐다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지붕과 가다, 보다 등의 어휘가 양쪽 장면에 모두 사용됩니다. 지붕 위를 거닐다 밧세바를 본 다윗은 성문 지붕 위에 올라간 파수꾼을 통해 압살롬의 사망 소식을 전하는 전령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문학적 연관은 압살롬으로 인한 다윗의 온갖 고통이 밧세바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암시합니다. 25절 파수꾼이 큰 소리로 왕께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왕은 그가 혼자라면 그 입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빨리 달려 점점 가까이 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같은 단어들을 반복하며 같은 장면을 느린 템포로 자세히 묘사하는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전쟁의 소식을 기다리는 다윗의 초조함을 잘 반영해 나타내주는 동시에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과 전쟁의 승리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케 합니다. 26절 그러자 파수꾼은 다른 사람 하나가 또 달려오는 것을 보고 아래에 있는 성문지기를 불러 말했습니다. 또 한 사람이 달려온다. 왕이 말했습니다. 저 사람도 소식을 가져오는 것이다. 보통 전령은 홀로 다니지만 전령의 메시지가 긴박하여 즉각적 행동이 필요한 경우 복수의 전령을 보내기도 합니다. 한 명이 죽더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 메시지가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시간차를 두지 않고 두 명의 전령이 온다는 것은 그들의 메시지가 긴박한 것이라는 뜻이고 정황상 전투에서 패배했고 다윗이 급히 피해야 한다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파수꾼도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고 이전처럼 왕에게 고하는 것이 아니라 성문지기를 불러 말했습니다.
다윗 왕 또한 마음의 불안을 느꼈을 것입니다. 요압이 두 명의 전령을 시간차를 두지 않고 보내는 것은 분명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27절 파수꾼이 제가 보기에 먼저 달려온 사람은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자 왕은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왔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좋은 사람이어서 좋은 소식을 가져올 것이라는 믿음은 전혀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은 그가 그토록 좋은 소식을 고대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좋다 하는 것은 토부입니다. 다윗의 마음속에 기다리고 있는 정말로 좋은 소식이 무엇인지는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전쟁의 승리인지 압살롬의 안전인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압살롬 반란의 초반에 후세의 메시지를 전하는 두 명의 전령으로 아히마아스와 여호나단이 쓰임을 받았습니다. 이제 압살롬 반란의 끝을 알리는 일에도 두 명의 전령이 사용됩니다. 그중 하나는 아히마아스이지만 나머지 하나는 여호나단이 아니라 무명의 이방인이었습니다. 초반엔 아히마아스와 여호나단이 동시에 갔지만 지금은 두 전령이 시간차를 두고 갔습니다. 더구나 아히마아스는 후발주자였으나 선발주자를 앞질러 다윗에게 승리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전령이 되었습니다. 후발주자인 에티오피아 사람은 다윗에게 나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호나단의 자리에 에티오피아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처음에 동역했던 두 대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이 후에는 서로 갈라질 것을 암시합니다. 비록 사독 가문이 후발주자였지만 대제사장직 경쟁에서 선발주자 아비아달 가문을 앞서는 상황을 예견케 합니다. 다윗이 죽기 직전 발생한 또 한 번의 난에서 사독은 다윗을 지지하고 아비아달은 반란자 아도니야를 지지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부터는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대제사장직을 독점하게 됩니다. 28절 그러자 아히마아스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한 뒤 큰 소리로 왕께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됐습니다. 오늘 내 주 왕을 대적해 손을 든 사람들을 멸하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히마아스의 흥분은 그의 목소리의 크기에서 확인됩니다. 그의 메시지는 요압에게 말한 내용과 달라졌습니다. 요압에게 말할 때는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를 갚아주셨다는 소식을 왕께 전하겠다고 했었습니다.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신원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에게는 왕을 대적해 손을 든 사람들을 멸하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한다고 했습니다. 그가 메시지를 바꾼 이유는 처음에 요압에게 말할 때는 요압이 에티오피아 사람을 보낼 것을 모르던 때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자신이 유일한 전령이 아닌 첫 번째 전령의 임무에 맞춰서 전승 소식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이 압살롬에게 적용되는 것을 의도적으로 피했던 것입니다. 29절 왕이 물었습니다. 어린 압살롬은 무사하냐? 아히마아스가 대답했습니다. 요압이 왕의 종인 저를 보낼 때 큰 소동이 있는 것을 보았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히마아스는 다윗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소식이 승전의 소식일 것으로 생각하고 승리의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승전 소식 자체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나타내지 않았고 아들 압살롬의 소식만을 물었습니다. 아히마아스가 다윗에게 도착하자마자 샬롬, 평강을 기원했던 것처럼 다윗 역시 자기 아들 압살롬의 샬롬, 평강 여부를 무엇보다 먼저 물었던 것입니다. 아히마아스는 왕에게 기쁨을 주기 위하여 자원하여 먼 길을 힘껏 달려왔으나 자신이 압살롬의 죽음을 전하게 되면 왕에게 큰 슬픔이 되리라는 것을 뒤늦게 알아차리고 직접적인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모르겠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는 다윗에게 나쁜 소식을 전하는 일을 뒤에 올 또 하나의 전령에게 넘기려 합니다. 그가 유일한 전령이었다면 압살롬의 생사 여부를 모르는 것이 전령으로서 흠이 되고 그를 보낸 요압에게도 흠이 될 수 있지만 그 뒤에 바짝 따라오는 전령이 그 생사 여부를 알려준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아히마아스는 정확히 이것을 계산해 왕에게 대답한 것입니다. 31절 그러자 에티오피아 사람이 이르러 왕께 아뢰었습니다. 내 주 왕이여, 좋은 소식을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항해 들고 일어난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에티오피아 사람은 다윗의 승리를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신원의 관점에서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두 번째 전령임을 몰랐을 때 그대로 아히마아스가 처음 계획했던 메시지입니다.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그 승리의 의미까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32절 왕이 에티오피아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어린 압살롬은 무사하냐? 에티오피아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내 주 왕의 원수들과 왕을 해치려고 들고 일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젊은이와 같게 되기를 빕니다. 다윗은 요압이 두 명의 전령을 보냈다면 두 번째 전령이 압살롬의 안부에 대한 소식을 자세히 알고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에티오피아 사람은 압살롬을 왕의 원수들과 왕을 해치려고 들고 일어나는 사람들과 동일시합니다. 이것은 압살롬의 죽음이 다윗의 원수, 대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뉘앙스를 전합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기에 이스라엘 왕자에 대한 예우는 물론 이스라엘 왕의 감정에 대한 존중이 부족해 보입니다.
33절 왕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성문 위쪽 방으로 올라가 통곡했습니다. 왕은 올라가면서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 대신 죽을 수만 있었다면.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마음이 아프다는 단어는 원래 떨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떨리며 어지러워지고 요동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히브리어 이 단어는 감정이 격앙되었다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이 단어는 도구를 경고하는 무덤 비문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깨우다, 자극하다는 뜻으로 누구든지 무덤에 잠자는 주인을 격앙시키면, 깨우면 그 무덤 주인의 저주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경고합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격앙시키면 이스라엘도 그분의 저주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처럼 다윗이 격앙되었다는 표현은 그를 격앙시킨 자들에 대한 다윗의 보복이 예상됩니다. 나쁜 소식으로 다윗을 격앙시킨 전령이나 압살롬을 죽인 책임자를 처벌하는 내용이 뒤따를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하지만 다윗의 행동은 예상을 뒤집습니다. 아들의 죽음을 애도한 후 다윗은 에티오피아 사람을 벌하지도 않고 압살롬을 죽인 사람을 묻지도 않습니다. 대신 죽을 수만 있었다면 이란 이 모든 일이 자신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주어졌다는 사실로 인한 자책이었습니다. 자신을 대적하던 압살롬의 죽음에 애통해하는 다윗의 모습은 반역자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압살롬의 평강 여부를 무엇보다 먼저 물었던 다윗의 마음을 기록한 것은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당신의 자녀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자 한 것입니다. 아들 압살롬의 죽음 앞에 흘린 그의 눈물은 세상 모든 아버지가 흘릴 눈물이었습니다. 압살롬 때문에 고난을 겪는다 생각했는데 막상 압살롬이 죽었을 때 다윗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 아들의 목숨을 그 대가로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공의의 경계선 앞에서 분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를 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방법으로 그 아들을 내어놓으셨습니다. 다윗이 원수된 아들 때문에 슬퍼하는 것을 이해받지 못했듯 원수된 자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도 이해받지 못합니다. 지금도 멸망당하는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함께 눈물 흘리며 기도하기 원합니다.